러시아에게 선택지가 한국밖에 없는 이유. 러시아는 역사적으로 서구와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이번 러우 전쟁으로 관계는 더욱 어두워짐. 그래서 이번 전쟁이 끝나면 러시아에게 남은 선택지는 아시아 국가들뿐임. 하지만 일본과 손을 잡기엔 두 나라는 쿠릴열도로 영토 분쟁 중이며 일본 내 러시아의 감정이 너무 좋지 않음. 그렇다고 중국과 손을 잡기엔 너무 위험한 게 역사적으로 중국과 손을 잡은 나라들은 항상 중국에게 경제적 문화적으로 종속됐기 때문임. 그렇다고 북한과 손을 잡기에는 북한에서 러시아에게 제공할 만한 기술이라는 게 일체 없으며 러시아 사람들은 북한을 동등한 파트너라고 생각하지 않음. 하지만 러시아가 원하는 첨단 기술, 경공업, 중공업, 조선업, 에이아이 기술 모든 걸 다 갖춘 나라가 있는데 그게 바로 대한민국임. 실제로 두 나라는 협력하면 시너지가 나기로 유명한데 누리호 엔진 기술을 러시아에서 얻어온 건 이제 유명하며 러시아 내에서도 한국의 기업들은 이미지가 매우 좋다고 함. 이천이십일 년 한국에 대한 호감도 조사에서 구십오 퍼센트 호감으로 일 위를 한 국가도 바로 러시아라는데 러시아에는 한류팬도 많은데 약 칠백구십만 명의 한류팬이 있다고 알려짐. 또한 러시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국민 라면은 바로 팔도의 도시락이며 초코파이도 엄청나게 좋아한다고. 도시락이랑 초코파이 보내주고 우주기술 조금 얻어오면 좋겠다.